천구백칠십에서 구십 년대 대한민국의 섬유봉제 산업을 일구던 시니어 세대 여러분의 땀과 열정이 이제 전 세계를 감동시키고 있습니다. 일본 도쿄에서 한글 티셔츠가 매진되고 외국인 관광객들이 명동과 강남을 K패션 쇼핑 성지로 찾는 지금, 한국 디자이너 브랜드가 일본, 동남아, 미국, 유럽까지 영향력을 확장하고 있습니다. 이 영상에서는 K패션의 역사부터 현재 글로벌 시장에서의 활약, 그리고 대한민국 손끝에서 시작된 기적 같은 성공 이야기를 감동적으로 담았습니다. 당신의 노력과 대한민국의 기술이 세계를 뒤흔든 순간을 함께 느껴보세요. 천구백육십 년대 대한민국 전쟁의 폐허 위에서 우리는 맨손으로 일어섰습니다. 그 중심에 섬유 산업이 있었습니다. 새벽같이 일어나 공장으로 향하던 우리의 누이들. 하루 십사 시간, 때론 십오 시간씩 손끝이 갈라지고 허리가 휘어도 가족을 위해, 나라를 위해 멈추지 않았습니다. 대구. 이곳은 단순한 도시가 아니었습니다. 아시아의 밀라노라 불리며 전 세계 섬유 산업의 중심으로 우뚝 섰습니다. 천구백칠십 년대 우리나라는 홍콩, 대만과 함께 의류 수출 빅삼로 불렸습니다. 천구백팔십칠 년 단일 산업으로는 국내 최초로 섬유 수출 백억 달러를 돌파합니다. 그 숫자 하나하나가 밤을 새운 노동자들의 땀방울이었습니다. 그러나 시련도 찾아왔습니다. 천구백구십칠 년 아이엠에프 대구의 대형 섬유 공장들이 줄줄이 문을 닫았습니다. 평생을 바쳐온 장인들은 하루아침에 일터를 잃었습니다. 중국의 저가 공세, 세계화의 물결 속에서 Made in Korea는 점점 설 자리를 잃어갔습니다. 많은 이들이 말했습니다. 한국 섬유의 시대는 끝났다고. 하지만 포기하지 않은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천구백구십 년대 말부터 이천 년대 한류의 물결을 타고 중국 시장에 도전한 기업들. 수많은 브랜드가 도전했고 대부분이 실패했습니다. 극소수만이 살아남았습니다.
그중 하나 엠엘비. 이천십구 년 중국 진출 첫해 매출 백십구억 원. 과연 될까? 의심의 눈초리 속에서 시작했습니다. 그로부터 오 년. 중국 매출만 연간 구천억 원에 육박합니다. 전국에 천백 개가 넘는 매장이 들어섰습니다. 미국 야구 브랜드를 한국 기업이 패션으로 재탄생시켜 세계를 정복한 것입니다. 내셔널 지오그래픽, 디스커버리, 코닥. 방송 채널이요? 카메라 회사요? 아닙니다. 이 모든 것을 패션으로 바꾼 나라. 바로 대한민국입니다. 세계 어디에도 없던 비즈니스 모델을 한국이 만들어낸 것입니다. 이천이십 년대 새로운 주인공들이 등장합니다. 마르디 메크르디, 마뗑킴, 이미스, 마리떼 프랑소와 저버. 젊은 디자이너들이 서울 성수동, 한남동에서 자신만의 브랜드를 키워냈습니다. 그리고 그들 곁에는 무신사라는 든든한 플랫폼이 있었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성수동으로 본사를 옮긴 무신사. 수제화 골목이었던 이 거리를 K패션의 성지로 바꿔놓았습니다. 지금은 백억 원을 투자해 서울숲 일대까지 K패션 클러스터로 조성하고 있습니다. 작은 브랜드도 세계로 나갈 수 있도록 길을 열어주고 있는 것입니다. 서울 명동. 코로나 이후 유령 도시처럼 변했던 이곳이 다시 살아났습니다. 마뗑킴, 이미스, 마리떼 매장이 삼십 미터 간격으로 나란히 들어섰고 외국인 관광객들이 쇼핑백을 들고 거리를 활보합니다. 올해 일월에서 오월까지 외국인 관광객 결제의 삼십육 퍼센트가 K-뷰티와 K패션에 집중되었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유월 도쿄 다이칸야마 한국 브랜드 마르디 메크르디의 플래그십 매장이 문을 열었습니다. 오픈 당일 백오십 명이 넘는 대기줄. 하루 매출 일억 원. 마뗑킴은 오사카 한큐백화점 팝업에서 일주일 만에 육억 원의 매출을 올렸습니다. 매장이 열리기도 전에 고객들이 오픈런을 합니다. 한국 옷을 사기 위해서요.
일본 엠지세대 사이에서 한국에서 뜬 브랜드를 입는 것이 트렌드가 되었습니다. 전문가들은 말합니다. 일본 패션은 저성장의 영향으로 감도가 정체되었지만 한국 패션은 스트릿과 하이 패션을 넘나드는 힙함으로 일본 젊은이들의 로망이 되었다. 홍콩, 대만, 태국, 싱가포르. 아시아 전역에서 유통 구조가 바뀌고 있습니다. 예전에는 홍콩이 패션의 중심이었습니다. 이제는 한국입니다. 해외 바이어들이 한국 디자이너를 찾아오고 일본 기업들은 한국 크리에이티브 디렉터를 스카우트하려 합니다. 파리에서는 우영미, 송지효, 준지 같은 한국 디자이너들이 이십 년 넘게 길을 닦아왔습니다. 그 위에 새로운 세대가 올라탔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한국 의류 수출은 역대 최고치를 경신했습니다. K패션의 시대가 열린 것입니다. 대구 섬유박물관. 십구 세기부터 이십 세기까지 사용된 재봉틀 구십 점이 한자리에 모여 있습니다. 이 재봉틀들이 기억하고 있습니다. 밤새 불 밝히고 일하던 어머니의 손을, 가족의 내일을 위해 바늘 끝에 희망을 꿰매던 아버지의 눈빛을. 지금 이 순간에도 대구에서 짠 원단이 세계로 나갑니다. 버버리, 아르마니, 마크 제이콥스. 당신이 이름만 들어도 아는 그 명품들, 그 옷감의 상당수가 대구에서 만들어집니다. 우리 기술이 아직도 통하는구나. 대구의 한 장인이 말했습니다. 젊었을 때는 그저 먹고 살려고 했던 일인데 그게 지금 세계에서 인정받는다니. 당신이 힘들던 시절 밤새 재봉틀을 돌리며 만들던 그 기술. 허리 한번 펴지 못하고 손가락에 굳은 살이 박이도록 일하던 그 시간들. 이제는 일본 젊은이들이 줄 서서 사갑니다. 유럽 바이어들이 감탄하며 주문합니다. 전 세계가 Made in Korea를 찾습니다. 대한민국의 손끝이 세계를 감동시키고 있습니다. K패션. 이것은 단순히 옷을 잘 만드는 이야기가 아닙니다. 시니어 세대가 흘린 땀, 대한민국이 이룬 성장, 그리고 새로운 세대의 감각. 세 개의 물줄기가 하나로 모여 거대한 강이 된 것입니다.
젊은이들은 알아야 합니다. 오늘 그들이 세계 무대에서 빛날 수 있는 것은 당신 세대가 닦아놓은 길 위에 서 있기 때문입니다. 당신이 자랑스러워해도 좋습니다. 이 나라가 이만큼 온 것, 이 나라의 옷이 세계인의 마음을 사로잡는 것, 그 모든 것의 시작에 당신이 있었으니까요. 대한민국의 기적은 끝나지 않았습니다. 당신이 시작한 그 이야기, 이제 다음 세대가 이어갑니다. 더 멀리, 더 높이, 세계의 중심으로. K패션의 역사는 당신의 손끝에서 시작되었습니다. 대한민국, 세계를 잇다.